하나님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27장 45절부터 50절 말씀. 마태복음 27장 45절부터 50절. 우리 한음성으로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에 있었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깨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일곱 마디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가상칠언, 십자가상의 일곱 말씀이라 그렇게 가상칠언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마지막 남기신 이 가상칠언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한 삶과 신앙의 지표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갈보리 언덕 십자가 위에서 남기신 일곱 마디 말씀 중에 세 가지는 하나님께 남긴 말씀이고 나머지 네 가지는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 가상칠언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세미한 음성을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가상칠언은 오늘 이 마태복음 27장 45절부터 50절 말씀, 그리고 마가복음 15장 33절부터 41절, 또 누가복음 23장 44절부터 49절, 그리고 요한복음 19장 28절부터 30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네 군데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종합적으로 볼 때 먼저 첫 번째 십자가 위에서 제1언은 누가복음 23장 34절에 나오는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하는 용서와 사랑의 기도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 지금 두 사람의 강도와 함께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서 거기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계십니다. 이 두 행악자는 강도들로서 이미 사형을 받도록 확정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못 박는 로마 병정들과 군중들은 예수님을 멸시하고 조롱하고 또 잔악한 행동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들을 위하여 중보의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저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부터 45절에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예수님 자신이 가르쳤던 이 원수 사랑의 교훈을 십자가 위에서 몸소 실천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의 이 사랑을 배울 수 있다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온전하신 뜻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43절에 나와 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는 이 강도를 향한 구원의 약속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의 한편 강도는 예수님을 비방하고 조롱하고 믿지 않음으로 구원받지 못했고, 또 한편에 달려있던 강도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자기의 영혼을 주님의 손에 의탁함으로 구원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인하여서 아무리 흉악한 자라도 구원의 문은 누구에게나 활짝 열려져 있습니다. 일평생 남을 괴롭히고 또 남의 것을 빼앗고 또 남의 생명을 빼앗고 살았던 강도였지만은 그러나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낙원을 허락받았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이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이 구원의 문은 활짝 열려져 있는 것입니다. 언제라도 어떤 환경 속에라도 그 구속의 은총의 효력은 제한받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그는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으면 영원한 형벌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상의 세 번째 말씀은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내 어머니라 하는 효성의 말씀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내 어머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운명하시기 전에 자신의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를 사랑하는 제자인 요한에게 부탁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죽음의 위기에 다급한 처지에 처하게 되면은 극도로 자기중심적이 됩니다. 이것은 인간의 자기 보존의 본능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정말 견딜 수 없는 십자가의 고통 가운데서도 당신의 어머니를 제자 요한에게 부탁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류 구속을 위한 십자가의 모든 고통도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담당하였고, 그러한 십자가의 위기 속에서도 육신의 어머니를 먼저 생각하는 그러한 지극한 효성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네 번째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46절의 오늘의 말씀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께서 이러한 고뇌의 기도를 드린 시간은 십자가에 못 박힌 지 3시간이 경과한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육신의 고통이 최고의 절정에 이르고 의식을 잃어버리기 직전 가장 견디기 어려운 그런 국면에 처했을 때 우리 예수님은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렇게 절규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고난당하실 때 온 땅은 어둠에 잠겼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고통, 육신을 쓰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로서의 고통이 극치에 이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처럼 십자가에 버림받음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분리되고 버림받는 그런 고통을 이 십자가 위에서 감당하시면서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렇게 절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다섯 번째 십자가상의 말씀은 요한복음 29장 28절의 말씀에 나오는 내가 목마르다 하는 그러한 고통의 말씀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목마르다. 이 말씀은 요한복음에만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이고 예수님의 인성을 입증해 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음을 입증해 주는 말씀입니다. 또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극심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을 십자가 위에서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또 몸부림치셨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을 대신하여 스스로 목마름과 고통을 감수하셨던 것입니다.
이는 그를 믿는 모든 인류에게 죄 때문에 목마르지 않도록 하는 생명의 영생수가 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목마르심으로 우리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도록 생수의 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십자가상의 여섯 번째 말씀은 다 이루었다 하는 승리의 선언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로서 인류 구원의 모든 계획을 다 어김없이 마쳤습니다. 일생을 미진한 채 마치는 우리 인간들과는 다르게 우리 예수님은 그리스도로서의 목적 한 바를 온전히 마치고 승리의 선언을 하신 것입니다. 다 이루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인류 구원의 모든 사역을 다 이루었다는 승리의 선언인 것입니다. 때가 되매 영광의 보좌를 내어놓으시고 이 세상 역사에 비천한 인간의 모양으로 오셨던 것입니다. 때가 되매 메시아로서의 공생애를 시작하셨고, 때가 되매 악한 자들에게 붙잡혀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고, 때가 되매 인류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모든 구원의 계획을 다 이루신 것입니다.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예언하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십자가 위에서 온전하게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다 이루신 그 구원의 역사 때문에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만한 길이 우리에게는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이 우리에게 있을 수가 없음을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는 믿음으로 그 거룩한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에 응답할 뿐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칠언은 이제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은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 찢어지더라 그렇게 기록한 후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다 이뤘다 말씀하시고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시고 그러고 나서 예수님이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운명하셨던 것입니다.
이 말씀이 중요한 의미를 주는 것은 예수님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죄의 담을 헐어주시고 자신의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우리 인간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고 제물을 가지고 또 양을 가지고 염소를 가지고 이제 하나님 앞에 제사장 앞에 나오면 제사장들이 그 제물을 잡아 제단에 피를 뿌리고 그 제사장들이 제물을 가지고 성소에 지성소에 들어가서 인간의 죄를 사함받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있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짐으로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의 죄의 담이 다 무너지고 또 우리 모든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의지하여 누구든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새롭고 산 길이 열려진 것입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이 건물 성막, 건물 성전에서 오직 우리의 죄가 사함받고 또 그 건물 성전에서 하나님 만날 수 있었지만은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마다 그 심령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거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 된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구약시대 때는 이 성전 안에만 하나님이 계셨지만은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성소와 지성소 사이 휘장이 찢어지고 누구든지 예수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건물 성전에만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심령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심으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지성소까지 담대하게 나가는 새롭고 산 길이 열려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와 같이 우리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모든 죄의 담을 다 십자가 위에서 무너뜨리시고 이제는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의 손에 부탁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곧 예수를 주로 믿는 모든 사람이 죽은 후에 하나님의 품으로 가게 될 것을 보증하여 주시는 그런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영혼이 이제 마지막 이 세상의 삶을 마칠 때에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길이 열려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거룩한 몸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가려놓여 있던 담을 헐고 가리웠던 휘장을 찢어놓았기 때문에 누구든지 그 흘리신 보혈로 죄 씻음 받고 믿음으로 하나님 자녀되는 그런 생명의 길이 열려진 것입니다.
십자가상에서 마지막으로 남기신 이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되심과 인류의 구세주 되심을 다시 한번 우리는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무한한 은총을 믿음으로 힘있고 구원받은 바 되었음을 감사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의 삶에 몸소 재현하고 또 그 십자가의 사랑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그러한 십자가의 증인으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십자가 위에서 모든 구원의 사역을 다 이루어 놓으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십자가의 복음의 사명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그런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